법관 중에도 대법관 중에도 대법원장이라는 자가 이게 무슨 판결문이에요? 종이 쪼가리지? 그것도 지가 규정 정해놓고 위반할 거면 왜 정해요? 규정을.
음.
민주시민들도 뒤통수 맞고 그저 저 반헌법적 세력들 저 때려잡으려고 결국 국민들이 또 이제 거리로 나가야 되잖아요. 새로운 정부가 되면 대한민국 사법부를 뿌리에서부터 근본적으로 개혁해야 됩니다. 조희대는 반드시 처벌해야 돼요.
네. 어? 음.
반헌법 특위 만들어서 사법부까지 다 집어넣어서 다 수사해야 돼요.
네.
평가하고 싶지 않은데요. 헌법과 법률을 준수한 판결이어야만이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지 무슨 평가를 합니까?
음. 네.
찢어버려야지. 조희대가 지금 하는 짓거리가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심의 절차에 관한 내규, 전원합의체는 십 일 전 지정하라고 그 원칙이 규정돼 있는데 이거 무시해버리고 소부 심리해야 되는데 없이 곧바로 그냥 직권으로 전원합의체 해부해버리고 기일도 사전 공고 없이 당일 배당하고 두 시간 만에 개최하고 이틀 후에 또 하고 연구 보고 절차 다 생략해버리고 법